안녕하세요. 어쩌다러너입니다. 네, 오늘은 구월 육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일 분. 오늘은 김 반장님과 어린이대공원에서 하려고 하는데요. 큰애가 여기 주변에 새벽에 올 일이 있어가지고 데려다 주는 길에 여기서 해보기로. 아, 코스가 찾아보니까 한 바퀴 도는데 이 점 오 킬로미터인가? 그 정도 된대요. 될 수 있으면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하고 싶은데 모르겠네. 김 반장님이 지금 발목이 어떤지 몰라가지고 김 반장님 상태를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네, 출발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이 분이고요. 저희는 정문에서 출발했어요. 시작하자마자 오르막이네? 어?
정문에서 출발하면
후문에서 출발하면은 내리막인가? 와, 근데 좋다. 여기 남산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어?
십 백 미터 왔어, 백 미터.
우후. 해 뜨고 있나봐. 과장님, 새로 산 신발 어때? 좋습니까?
네.
이걸로 골인할 수 있겠습니까?
예요? <laughs>
<laughs> 예, 니요. 네, 시작하자마자 업힐이 있더니 업힐이 계속 나오네요. 정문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는데 계속 업힐이 나옵니다. 이쪽으로 가야지? 저쪽에서 오는 사람이 있네?
야, 여기 트랙인데?
아, 트랙이구나. 와, 여기 트랙도 있네?
응. 후문이 이쪽인데?
그러네. 일로 가야 되네. 와, 좋다, 여기. 저희는 후문 쪽으로 이렇게.
워터 슬라이드 막 이런 거다.
재밌겠다. 애들 여기 어렸을 때 많이 태워줬는데요.
음, 저도 진짜.
한 바퀴를 아까 출발한 곳으로 왔는데 이 킬로미터가 안 되네요? 뭔가 지금 잘못 도는 것 같은데? <laughs> 한 군데를 빼먹었나 봐. 그지? 이제 이 킬로미터 됐네?
코스 모양이 엄청 저렇게.
몇 분이야? 가야 되나 봐. 그 후문 쪽, 구의문 쪽으로.
뛰는 거야.
<laughs> 구의문 쪽으로 가야 돼, 구의문. 가.
갑니다.
자, 새롭게 두 번째지만 새로운 기분으로. 오. 와, 이거, 야, 이게 구월에 피나, 이게 연꽃이? 아, 여름에 피나? 너 어디가? 네, 길치입니다, 길치. 아까 후문 쪽으로 가지 않고 그 축구장에서 구의문 쪽으로 이번에는 가볼게요. 네, 아까 여기 구의문 쪽으로 가는 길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이쪽으로 가야 키로수가 맞는 것 같아요. 구의문 삼백육십 미터. 지금 산길 쪽으로, 산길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구의문 네, 왔는데 봐봐. 이렇게 올라가서 가야 된다. 그치? 이쪽은 샛길로 이렇게 돌아, 도는 건가 봐. 이 길은.
이 길로 가요.
이렇게 크게 돌까? 그쵸?
붕어빵 할 텐데 일로 가던데.
자, 저희는 큰 길이 아닌 가장 테두리 길로 돌아서 가장 크게 도는 쪽으로 가볼게요. 이 회전 완료했는데 이렇게 돌아야 되네요. 딱 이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네, 두 바퀴 돌았기 때문에 사 점 오 킬로미터로 차에 가서 물 먹고, 땀이 습도가 지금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비가 왔어가지고. 네, 물도 그냥 <laughs> 차에다 놓기 때문에 통으로, <laughs> 파워에이드 통으로, 네, 꿀, 식염포도당 하나씩 먹고, 빵도.
삼 회전 맞고요.
저렇게 길이 있는.
이제 칠 점 사삼 킬로미터. 요 세 번째 돌 때 또 다른 길로 갔습니다. 끝에 가서. 그랬더니 한 이백 미터가 또 늘었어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이 킬로미터, 그 다음에 이 점 오 킬로미터, 그 다음에 한 이 점 칠 킬로미터 된 것 같아요. 삼 회전에. 네, 사 회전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번에 네 번째. 근데 또 다른 길이 <laughs> 이쪽으로 지금 세 번, 이쪽으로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갔다가 저쪽으로 한번 갔다가 이번엔 이쪽 길로. 축구장. 아, 이게 축구장 가는 길이네. 아, 와, 길이 되게 여러 갈래라 재밌다. 이게 붕어빵이네. 아, 그러네. 김 반장님 새 신발이 젖고 있습니다. 지금 가슴이 찢어지고 있어요. 춘천마라톤 골인 지점으로 안내해줄 김 반장님의 새 신발. 비가 오고 있습니다. 열 시부터 온다고 했는데 젠장. 저기는 맑은데 왜 여기만 비가 올까? 네 바퀴 완료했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십 킬로미터 됐고요. 어, 달다. 오 회전 출발합니다. 다시 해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젠장. 신발 다 적셔놓고 다시 해가 뜨고 있어요. 육 회전 완료했고 지금 기록은 십이 점 팔칠 킬로미터. 요거 칠 회전, 칠 회전 시작. 칠 회전 돌고 다시 급수하겠습니다. 남산의 미니 버전이라고 하는데 남산보다 부담이 덜해서 그런 건지 훨씬 좋습니다.
아무도 여섯 바퀴 완료. 지금 십오 점 사 킬로미터고요. 보람째 급수 하고 또 갈지 말지 <laughs> 갈지 말지 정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칠 회전 가는 길이고요. 이제 훈련은 육 회전에서 마무리하고 육 회전은 쿨다운으로 그냥 천천히 한 바퀴 돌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일곱 바퀴, 일곱 바퀴 완료했습니다. 시간은 십팔 점 삼사 킬로미터로 아, 마무리했습니다. 춘마 선수 김반장님 몸 풀고 있습니다. 파이팅! <laughs> 네. 자, 오늘 구월 육일 잘 마무리했습니다. 어쩌다 러너였습니다.